네, 안녕하세요. 저는 북수원 함소아 한의원 유한정 원장입니다. 저는 아들 둘 키우고 있고요. 큰애는 9살, 둘째는 6살입니다. 큰애 키울 때 좀 많이 힘들었죠. 큰애가 기관지염, 천식, 이제 기관지염, 천식 좀 이제 좀 나아지나 싶어서 이제 비염. 사실 지금까지도 지금 이제 9살이 되긴 했는데 지금까지도 거의 한 8년, 9년까지 계속 한약을 먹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전에 비해서 훨씬 사람 됐다고 이런 표현을 하긴 하는데 처음에는 정말 불신이 가득한 눈빛으로 쳐다보긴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본인 스스로도 제 와이프가 아, 잘했다, 이제 애가 많이 좋아졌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도 비염도 남아있는 것도 거의 없고요. 감기도 거의 안 걸리고 학교도 잘 다니고 있거든요. 다음에 다행스럽게 키도 잘 커서 학교에서 뒤쪽에 한참 큰 편에 속하니까 지금은 많이 건강해진 채로 잘 지내고 있어요. 큰애는 한약 먹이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좀 쓰면 뱉어내고 그랬던 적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를 저도 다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올리고당 넣기, 좀 달게 만들어야 되니까. 두 번째 이제 차가운 채로 주기, 맛이랑 향이 좀 덜 나게. 그래도 이제 안 되면 세 번째가 이제 주스인데, 주스는 이제 제일 좋은 게 포도주스. 근데 포도주스를 싫어하는 경우도 저희 큰애도 익숙해지기 전까지 좀 싫어해서 그 다음번에 이제 한 게 매실 액기스랑 섞어서 먹이기. 그러니까 이런저런 방법을 쓰니까 이제 좀 더 잘 먹어주고요. 처음 한 5일, 길게는 일주일 정도가 힘들었지, 그 다음에는 약이 바뀌거나 그러지 않았어도 아이가 일단 입맛에만 익숙해지면 그 다음은 또 잘 먹어주긴 하더라고요. 세상에 그 어떤 약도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자연 치유력보다는 강한 건 없거든요. 아이가 아픈 거는 자기 스스로 병을 이겨내기 위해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 거니까 우리 엄마들이 좀 더 씩씩한 엄마가 돼서 아이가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옆에서 지켜봐주고 다음에 아이를 잘 믿어봐주고 그런 엄마가 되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런 과정 자체가 많이 힘들 거예요. 옆에서 지키는 자체가 많이 힘드니까. 그래서 많이 아이가 힘들다거나 아니면 엄마가 너무 걱정이 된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해도 되는지 궁금하거나 그럴 때는 사실 저희한테 물어보시면 되거든요. 저희가 다 가까이 가서 다 도와드리고 잘 이겨낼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잘 하니까 만약 힘드시다 그러면 저희 함소아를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